안녕 친구야. 오늘은 INFP 성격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아이엔에프피는 내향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한 특성을 갖고 있어. 그래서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접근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하는 편이야. 또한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조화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어. 이제 몇 가지 예시를 통해 아이엔에프피의 업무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로 회의 중에 아이엔에프피가 있을 때를 생각해보자. 아이엔에프피는 자신의 혼자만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해내기보다는 다양한 사람들과 분위기에 맞춰 협업하고 대화하는 것을 선호해. 그들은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데 능숙해. 그래서 회의에서 타인들의 아이디어를 듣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감수성과 창의력을 발휘할 것이야. 두 번째로 프로젝트 팀 내에서 아이엔에프피와 함께 작업한다고 상상해보자. 아이엔에프피는 독립적으로 아이디어를 구상하여 문제 해결하는 것을 즐기면서 동시에 감수성과 감정적인 측면을 반영하는 것을 중요시해. 그들은 팀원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프로젝트에 자신의 감성과 유연성을 더해줄 거야. 세 번째로 상사로서의 아이엔에프피를 상상해보자. 아이엔에프피는 동료들의 감정과 의견을 고려하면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경향이 있어. 그들은 갈등 상황이나 문제 해결에 있어서도 창의적인 접근과 이해심을 발휘하며 팀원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할 거야. 하지만 아이엔에프피의 성향으로만 업무 스타일을 판단하는 건 위험하다는 걸 알아두면 좋겠어. 각자의 개인적인 경험과 상황에 따라 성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야.